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솔체는 언제 봐도 예쁜 것 같습니다. 솔체가 가장 먼저 얼굴을 <laughs> 내밀고 있습니다. 솔체꽃 계속 늦가을까지 피고 지고 해서 너무 예쁘지요. 그리고 여기 버들마편초 꽃도 늦가을까지 계속 꽃을 피워주는 버들마편초입니다. 이 시간에는, 오후 이 시간에는 야생화로 구성되어 있는 방송 시간입니다. 2023년 5월 13일 토요일 오후 저녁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 주문 받습니다. 그리고 추가 박스 찾기 가능하시고요. 택배는 최소 3만원부터 주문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또 새로운 아이들 입고되었습니다. 솔체 4,000원입니다. 솔체꽃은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주물렀으면 또 따주면 또 피고 피고 지고 하는 솔체입니다. 솔체 4,000원입니다. 그리고 은쑥입니다. 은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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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을 주는 은쑥 2,000원이랍니다. 은쑥 2,000원입니다. 그리고 버들마 편초입니다. 버들마 편초 이제 판매하고 싶어도 올해는 버들마 편초가 끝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없습니다. 꽃님들 주문량이 다른 쪽에서 많이 들어와서 주문 얘는 없습니다. 버들마 편초 월동되고요. 꽃 계속 늦가을까지 피워줍니다. 버들마 편초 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삼색 병꽃 대 5만원인데요. 39,000원이랍니다. 삼색 병꽃이랍니다. 39,000원이랍니다. 이제 꽃 막 이제 꽃 물기 시작합니다. 삼색 병꽃 이렇게 꽃이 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들 꽃이 피어가는 삼색 병꽃이랍니다. 세 가지 꽃이 핀다는 삼색 병꽃 아주 대분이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꽃님들 예, 5만원 정도 하는데요. 39,000원이랍니다. 최대한 이렇게 휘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꽃 이제 막 달리기 시작한답니다. 삼색 병꽃입니다. 그리고 빨간 병꽃이랍니다. 이 아이는 빨간 병꽃 24,000원이랍니다. 빨간 병꽃이랍니다. 빨간색 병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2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수련입니다. 수련 보라색 화이트색, 핑크색 이렇게 있습니다. 수련은 꽃님들 알갱이 영양제를 정말로 많이 주셔야만이 꽃이 계속 피워주고요. 수련은 겨울에 보관하실 때 이대로 두시는 것도 좋지만 더 큰 데다가 흙을 좀 깊이 심고 물을 더 가득 채우면 더 수련은 더 좋습니다. 보라색, 핑크색 이렇게 화이트색 있습니다. 28,000원이랍니다. 알데리산이랍니다. 꽃님들, 이 아이들 알데리산 지금 보지 마시고 내년을 보시면 알데리산 아주 멋스러운 정원에 또 이렇게 무늬가 있으니까요. 좋을 것 같습니다. 알데리산 2,000원이랍니다. 대부분 이 시간에는 월동이 되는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야생비덴스 3,000원이랍니다. 옆으로 가는 습성이 있고요. 꽃님들 야생비덴스 늘 가을까지 꽃을 피워준답니다. 3,000원이랍니다. 풍로초 꽃은 없습니다. 풍로초 그런데 아주 튼실합니다. 풍로초 이렇게 있습니다. 풍로초 2,000원이랍니다. 아, 꽃은 없습니다. 지금 현재 2,000원입니다. 몇 개 없습니다. 그리고 호스타 8번 9,000원이랍니다. 호스타 8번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랜덤 수국입니다. 랜덤 수국, 별 수국 지금 이렇게들 있습니다. 랜덤 수국 모두 만원씩이랍니다. 랜덤 수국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원이랍니다. 꽃님들 러시안 세이지 정말로 세이지 중에는 러시안 세이지도 키우기 좋습니다. 라벤더하고 약간의 같은 느낌을 주는 러시안 세이지입니다. 러시안 세이지 이렇게 키울 수 거예요. 러시안 세이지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블루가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러시안 세이지 정원이랍니다. 꽃님들 이렇게 있는데 러시안 세이지는 키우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월동도 매우 잘 되고요. 습한 곳에도 잘 자라고요. 건 땅에서도 잘 자라고 그 양분만 많으면 러시안 세이지는 정말 키우기 좋고요. 1년에 꽃 2번 정도 볼 수 있고요. 라벤더보다는 키우기 훨 더 좋습니다. 약간 비슷한 느낌을 주는 러시안 세이지 향기도 정말로 정말로 좋습니다. 라벤더를 키우고 싶은데 라벤더를 잘 못 키우신 분들은 러시안 세이지 적극 추천합니다. 굉장히 러시안 세이지는 라벤더에 비해 키우기 좋습니다. 세력도 좋고요. 이렇게 러시안 세이지 꽃이 피는데 아 예뻐요. 1년에 한 2번 정도 꽃이 핀답니다. 그런데 봄에 더 진하게 핀답니다. 그리고 블루각시선납 이제는 꽃이 없습니다. 그런데 꽃이 필 때 참 예쁘죠. 블루각시선납 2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핑크 장미 매발톱이랍니다. 핑크 장미 매발톱. 얘들 핑크 장미 매발톱 어떻게 입고가 되었네요. 5,000원이랍니다. 핑크 장미 매발톱 얘들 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빨강 장미 메가톡, 밤색 빨강 장미 메가톡은 7,000원이랍니다. 7,000원이랍니다. 분위도 좋습니다. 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으아리입니다. 으아리 4번 으아리, 보라색 4번 으아리, 그리고 빨간색 2번 으아리 이렇게 있습니다. 각각 으아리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설립도라지는 적극 추천하는 꽃입니다. 설립도라지 얘들 4,000원이랍니다. 설립도라지 월동 매우 잘 됩니다. 그리고 또 미니 아르메니아 얘는 우리 너도 솔하고 거의 흡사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늬가 있습니다. 2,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야생 캄파입니다. 야생 캄파 6,000원이랍니다. 야생 캄파 6,000원이랍니다. 흑공의 비듬, 흑공의 비듬이랍니다. 흑공의 비듬 3,000원이랍니다. 묵은둥이입니다. 흑공의 비듬 3,000원 묵은둥이랍니다. 그리고 해당화입니다. 해당화 이렇게 꽃이 피는 해당화입니다. 해당화 이렇게 꽃이 피는 해당화, 해당화 12,000원입니다. 해당화 12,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해당화 12,000원입니다. 그리고 꽃님들 박스 찾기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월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동국화 4,000원입니다. 동국화 4개 있습니다. 동국화 4,000원이랍니다. 박하무늬 4,000원이랍니다. 박하무늬도 4,000원입니다. 그리고 하이트 맥문동입니다. 하이트 맥문동 12,000원입니다. 하이트 맥문동, 하이트색인데 이쪽에 그늘이 져서 빛이 없어서 지금 이렇습니다. 하이트 맥문동 12,000원이랍니다. 금낭화입니다. 금낭화. 얘들은 핑크색 금낭화입니다. 4,000원이랍니다. 금낭화. 얘 9,000원 정도 합니다. 금낭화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삼색 하이트 핑크 셀릭스입니다. 하이트 핑크 셀릭스 저희 마당 정원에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애목대로 잡아 놓았습니다. 애목대로 잡아 놓았는 3개의 하이트 핑크 셀릭스 30,000원이랍니다. 청보라 에렌지움, 청보라 에렌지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8,000원이랍니다. 청보라 에렌지움도 1년 내, 아니, 꽃이 굉장히 오래가고 늦가을까지 꽃을 보여준답니다. 그리고 꼬리풀이랍니다. 핑크색 꼬리풀 아주 오래갑니다. 12,000원이랍니다. 핑크색 꼬리풀도 계속 꽃이 핍니다. 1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금화입니다. 금화는 따뜻한 지역에서 월동이 됩니다. 추운 지역에서는 안 됩니다. 금화 15,000원이랍니다. 이렇게 금화 아주 좋습니다. 금화 마당정원의 금화입니다. 따뜻한 지역에서 월동됩니다. 금화 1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솔잎대국이랍니다. 이 솔잎대국 꽃이랍니다. 솔잎처럼 이렇게 생겨 있고 얘가 꽃인데요. 솔향이 참 좋게 나는 것 같아요. 솔향 냄새가 아주 아주 지금 좋게 나요. 맡아보면 솔향 냄새가 납니다. 솔잎도라지 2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새우, 황금새우도 따뜻한 지역에서 월동이 된답니다. 16,000원이랍니다. 애기지손이 12,000원입니다. 아니 9,000원이랍니다. 애기지손이 9,000원이랍니다. 월동됩니다. 그리고 블루세이지입니다. 블루세이지 4,000원이랍니다. 저희 마당정원에도 이제 새싹 나오기 시작합니다. 블루세이지 월동됩니다. 블루세이지 예뻐요. 4,000원입니다. 그리고 백리향이랍니다. 지피식물로 최고인 백리향. 정말 지피식물로 너무너무 좋습니다. 향기도 좋지만요. 백리향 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금낭화입니다. 황금색 금낭화 이렇게 꽃이 피는 잎도 황금색이랍니다. 황금색 금낭화 19,000원입니다. 야생화꽃님도 5월 13일 토요일 방송입니다. 오후 저녁 방송입니다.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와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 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 010-6284-8558번이랍니다. 오늘 꽃 주문하시면 월요일 발송해드립니다. 일요일 오후까지는 추가 주문 가능하십니다. 삼색병꽃 39,000원, 빨간병꽃 24,000원, 수련 28,000원, 알데리산 2,000원, 야생비덴스 3,000원, 북노초 2,000원, 랜덤수금 만원이랍니다. 러시안 세이지 4,000원, 각시선납 25,000원, 빨간 으아리 7,000원, 운쑥 2,000원, 솔체 4,000원, 솔잎도라지 4,000원, 무늬 아르메니아 2,000원, 야생 캄파놀라 6,000원, 흑공의 비듬 3,000원, 해당화 12,000원, 화이트 맹문동 12,000원, 금낭화 4,000원, 화이트 핑크 셀릭스 3개 3만원, 꼬리풀 12,000원, 금화 15,000원, 향솔잎 대국 2만원, 황금새우 16,000원, 애기지손이 9,000원, 블루세이지 4,000원, 백냥 3,000원, 황금금낭화 19,000원, 빨간금낭화 19,000원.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